네.
아빠, 난데 나 지금 징글징글 쇼하고 있는데 어 근데 여기서 어 닭 파는 사람이 제일 닭 제일 닭들이 하는 일들 일들 중에 뭐가 제일 싫어하냐 그건 그런 질문이 나왔거든.
그래. 어, 그래, 알아. 어, 그래. 근데 그 제일 싫어하는 보통 그 닭 치는 사람들 제일 싫어하는 건 옆에 닭을 괴롭히는 닭이야.
어, 어, 어.
그건 나왔죠, 근데.
어,
그건 벌써 나왔어.
어,
뭐지? 그런 닭이 있나? 어, 어, 계란은 낳는데
모이만 많이 먹는다.
어, 그래. 모이 많이 먹고
아니 그거 있다니까 벌써.
글쎄, 그것도 답이야.
어?
그것도 답이야.
어, 그거 답 여기 나왔어 여기 벌써.
어,
뭐지? 그 그런 닭이 있나? 진짜 계란은 놔도 계란 계란에 노란자가 없는 다- 계란이 있나?
응. 그 가끔 있지.
어?
가끔 있다고.
가끔 있어?
어, it's not 어, 어.
그러면 나 그 답 그거 할게 그러면.
그래, 그럼 그 노란 자는 큰 상관없는데.
어? 노란자는 큰 사, 큰 사고가 아니라고?
어,
어. 그럼 어떻게 뭐 답이 없는데?
어, what else you can choose?
I don't, I have no idea. <laughs> 그러면 제가 답을요 그걸로 할게.
예.
그러니까 계란을 놨는데 계란 안에 노란자가 없어서 예.
없는 거. 네.
전 전화 전화 끊어요?
그래, 됐습니다. 양준일 씨, 네. 네, 전화 이제 끊어주시고요. 아, 아버님께 여쭤봤군요.
네, 아버지께서 혹시 양계장 하세요?
자. 글쎄 말이에요. 아버님이 아주 정확하게 잘 맞추셨어요. 주위의 닭을 괴롭히는 거, 그다음 어, 모이만 많이 먹고 알을 먹는다. 아우, 아주 정확하게 맞추셨는데 그건 이미 다른 분들이 맞췄으니까 양준일 씨가 이제 스스로 해결할 수밖에 없어요.
거의 다 답을 맞추셨어요. 네.
자, 100점 걸었습니다. 자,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계란을 놨는데요.
네.
계란 안에 노란자가 없고 그러니까 하얀
어,
어, 신자만 있다.
하얀 자만 있는 거.
하얀 자만, 어, 신자만.
네.
그건 팔 팔지를 못 하잖아요.
자.
아, 그래요.
글쎄요. 달걀로서 제 기능을 못하니까. 네. 그런 답이 있습니까?
정재환 씨 답을 좀 볼까요?
자, 보여주세요.